늘 살겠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 예레미야 37장 3절입니다. 예레미야 37장 3절. 우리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아멘. 예레미야 37장은 시드기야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유다 왕국의 20대 마지막 왕으로 세워질 때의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유다라는 주권 국가가 자기들의 힘으로 왕을 세우고 나라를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왕이 세워지고 바벨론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그런 시대에 오늘 시드기야 왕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우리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요것만 보면 시드기야 왕이 상당히 믿음이 좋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37장 전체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전혀 믿음이 없는 그런 부탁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가끔씩 그런 부탁을 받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 얼마나 좋은 이야기입니까? 기도를 부탁한다고 하는 것. 시드기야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우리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부탁입니까? 그런데 이 부탁이 정말 어떤 믿음에서 고백되는 부탁인가?
37장 2절을 좀 봅니다. 2절 말씀에 보면 그와 그 신하와, 그러니까 시드기야와 시드기야의 신하들, 그리고 그 땅 백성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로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완전히 벗어나서 기도를 부탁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늘 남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서 주권 국가로서의 그 위치를 지탱할 수 없는 총체적 난국의 모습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나 경제나 문화나 또 사회나 교육, 이 모든 사회 전반의 이 현상을 보면 마치 남유다 왕국의 이 시드기야 왕 때와 비슷한 현상을 우리가 보고 듣게 됩니다. 현충원이라고 하는 국립묘지, 그 국립묘지에서 태극기를 흔들 수 없고 애국가를 부를 수 없다고 그럽니다. 근데 왜 그러냐고 물으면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그때부터 이 애국가를 부르지 못하고 태극기를 흔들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됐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린 그런 현상에 대해서 전부 귀가 닫혔고 눈이 닫혔습니다. 시드기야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이 우리를 지배하니 당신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오. 우리는 우리 주장대로 하겠습니다. 이런 총체적 난국 가운데서 분명히 야고보 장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기도 부탁하는 그 기도는 죽은 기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는 것, 그것은 죽은 신앙이라고 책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첫 번째 신앙의 모습이 행함이 없는 믿음을 우리가 엿보게 됩니다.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혹시 이러한 믿음의 요소가 아직도 남아있다고 하면 우린 이것을 다시 바른 믿음으로 회복시켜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믿음의 모습입니다. 예레미야 37장 7절과 8절에 보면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취하여 불사르리라. 지금 어떤 상황이냐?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언하는 것은 반드시 바벨론 군대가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바벨론 군대가 정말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애굽의 바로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오는 소문을 듣고 바로의 군대가 5절 말씀에 보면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나니라. 눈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오히려 애굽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쌉니다. 바벨론 군대가 애굽 군대가 오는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다가 다 떠나버린 겁니다. 그런데도 선지자 예레미야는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바벨론 군대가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취하여 불사를 것이다. 이렇게 예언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예언을 그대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왕이 듣겠습니까? 왕의 신하들이 믿겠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예언을 따르겠습니까? 눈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전혀 반대입니다. 그러니 아무도 따르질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외로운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행동하는 믿음을 끝까지 고집합니다. 하나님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믿음의 모습입니다. 예레미야 37장 13절에 보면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두목이, 이리야라고 하는 이 베냐민 문을 지키는 수문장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가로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한다. 지금 선지자 예레미야가 32장에서 보면 숙부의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내 밭을 사라고 권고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은 17세겔을 주고 그 밭을 구입했습니다. 내년이면 나라가 망합니다. 망하는 나라의 밭, 망하는 나라의 땅을 지금 예레미야가 그 땅을 구입한 겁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그 자기 문중에 어떤 상황인가를 보기 위해서 마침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다가 떠났기 때문에 자기의 고향을 한번 가보려고 나서는데 이리야라고 하는 수문장이 예레미야를 붙잡았습니다. 너 갈대아 사람들에게 항복하러 가는구나. 왜? 이제까지 예레미야 예언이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면 우리가 편안히 살 수 있다. 그런데 애굽 군대가 둘러쌌으니까 이리야라고 하는 수문장은 아, 이 사람이 지금 항복하기 위해서 가는구나. 그리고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15절에 보면 방백들이 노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다. 여기에 감옥은 땅을 판 토굴입니다. 땅 속에다가 가두어 놨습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예언대로 행동하는데 그에게 닥쳐온 것은 고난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이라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인간의 힘으로 막거나 내 수단과 방법으로 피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37장 17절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가로되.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리야라고 하는 수문장이 예레미야를 체포해서 감옥에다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 가두었던 이 예레미야를 시드기야 왕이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다른 예언을 주신 것이 없느냐? 지금 시드기야 왕이 듣고 싶은 예언이 무엇일까요?
예, 왕이시여, 하나님이 왕을 보호해서 왕과 함께 합니다. 그것이 듣고 싶은 겁니다. 나는 믿음이 준비되지 않았고 나는 행동하지 않고 나는 실천하지 않으면서 좋은 말을 듣고 싶은 것, 좋은 것을 기대하고 싶은 것, 그것을 기복신앙이라고 합니다. 복을 받을 수 없는 여건이 안 됐는데도 그러자 예레미야는 다시 왕에게 똑같은 예언을 반복합니다. 그러면서 다만 나를 그 감옥으로 보내지 마십시오. 이것만 부탁합니다. 그러므로 정말 우리가 이 고난의 시대를 살아간다고 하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신앙을 원하실까? 어떤 신앙을 원하겠습니까? 고난받는 믿음을 끝까지 고집하라고 말씀합니다. 또 두 번째는 우리가 행동하는 믿음을 고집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이 있든지 우리가 좀 불편하더라도 좀 어렵더라도 좀 힘들고 감당키가 어려워 내 육신이 피곤할지라도 우리는 분명히 예레미야와 같은 이런 믿음을 우리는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말씀 따라 생활하는 믿음을 회복하자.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회복하자. 우리가 믿음만 회복하면 됩니다. 문제 해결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최근에 그 여자 배우 중에 김예랑이란 여성이 있습니다. 이름 자체가 예수님 사랑, 그래서 이름을 예랑이라고 지은 겁니다. 그런데 둘째 딸을 낳았는데 둘째 딸이 30개월 될 때에 뇌전증이라고 하는 병으로 판명이 됩니다. 그 심각한 자기 딸의 장애를 보면서 그 딸이 머리에 붕대를 감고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비슷한 병을 앓고 있는 자녀들도 누워 있습니다. 다른 어머니들은 사랑하는 그 아이들을 놓고서 이 아이를 고쳐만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김예랑이라고 하는 여자 배우는 그 자기 사랑하는 딸을 보면서 이런 찬양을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볼 때 도무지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사랑하는 딸을 고쳐달라고 애원해도 모자랄 텐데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그런 찬송을 합니다.
얼마나 이상합니까? 한쪽에서는 이 아이를 고쳐만 주시면, 이 아이를 낫게만 해주시면 그러는데 그 사랑하는 딸의 그 고통을 보면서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예? 그럴 찬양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곁에 있던 예수를 믿지 않는 아이의 어머니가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어째서 그렇게 평안할 수 있느냐? 그러자 내 소원은 이 딸이 건강해지는 것, 그것이 아니라 내 딸이 천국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만 세워지기를 원하는 거다. 그러니까 뭡니까? 세속의 가치로 기적을 바라보는 것과 천국의 가치로 기적을 바라보는 것은 그렇게 차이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세속의 가치를 가지고 천국을 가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레미야와 같이 천국의 가치 기준으로 우리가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말씀을 따라 생활하는 겁니다. 고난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값없이 구속의 은혜를 이미 받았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에게 줄 수 없는 참 평안이요 생명입니다. 그런데 이미 놀라운 하늘의 기적을 받았는데 육신의 기적이 있어야 하늘의 기적을 믿겠다고 하는 것, 그것은 시드기야와 당시 모든 유다 백성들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만 해주십시오. 우리는 세속의 가치대로 살겠습니다. 그런 신앙과 다를 바가 없는 줄 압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가정의 달, 이 5월을 지내면서 정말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이 그 여자 배우 김예랑의 그런 믿음처럼, 예? 하나님이 이미 천국의 기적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기적을 부여잡고 세속의 기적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것이 아니라 적어도 우리는 천국 시민답게 천국의 기적만 부여잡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러한 삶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기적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가 그 기적을 누리면서도 때로는 세속의 가치와 세속의 기적을 간절히 바랄 때가 너무도 많았습니다. 원하옵기는 정말 우리가 천국 시민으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 부여잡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 말씀이 있기 까닭에 이 땅의 것이 우리를 어떻게 흔들지라도 흔들림은 당하지만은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뽑히지 않도록 주께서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